안녕하세요, 여러분. 인공지능이 진짜 내 취향에 딱 맞는 영화를 추천해 줄 수 있을까? 궁금하셨던 적 있으시죠? 오늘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하나와 제 소파, 이것만 있으면 에이아이 영화 추천 바로 경험해 볼 수 있죠. 먼저 에이아이 챗봇에 오늘 볼만한 영화 추천해줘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챗봇이 힐링 영화를 원하세요? 아니면 스릴 넘치는 영화를 원하세요? 라고 답하더라고요. 와, 꽤 똑똑하죠? 그래서 저는 힐링 영화가 필요해 라고 답했어요. 그러자 에이아이가 훈훈한 영화 목록을 줬어요. Good Will Hunting, 마음 따뜻해지는 드라마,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영감을 주는 모험 이야기, 그리고 라라랜드, 아름다운 뮤지컬 영화. 다 좋아 보이는데 오늘 밤엔 뭘 봐야 할까요? 고민 끝에 Good Will Hunting을 보기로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감동적인 이야기라고 하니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팝콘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영화 보면 완전 힐링 될 것 같아요. 딱 영화관 가기 전 두근거림 느낌, 역시 에이아이 영화 추천 꽤 괜찮네요. 이제 넷플릭스에서 뭐 볼지 고민하면서 한 시간씩 스크롤 할 필요 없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인생 영화를 발견할지도 몰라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